안녕하세요, Super Roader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갤럭시 플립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마도 지금 현재까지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플립 시리즈는 역시나 플립3나 플립4일 텐데요. 그때 전면의 디스플레이가 조금 더 넓어지면서 어떤 디자인적인 부분으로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1, 2에 비해서 플립3나 4를 구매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스마트폰을 구매하신 지가 짧게는 2년, 길게는 이제 3년 됐잖아요. 그래서 사실 아직 성능적으로는 바꿀 만한 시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번에 플립6도 전작 대비해서도 굉장히 바뀐 게 많기 때문에 그냥 쓸데없이 스마트폰을 한번 바꿔볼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결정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플립6는 과연 바꿀 만한 모델인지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 갤럭시 하반기에는 총 7가지 모델이 출시된 건 이제 다들 아시죠? 스마트폰은 폴드, 플립 이렇게 두 개가 출시가 됐고 액세서리만 무려 5가지가 출시가 됐어요. 이 링을 포함해서요. 어찌됐건 굉장히 다양한 제품이 출시가 됐는데 이 중에서 일단 폴드 6는 추천을 드리기가 조금 애매해요. 왜냐면 사실 엄청나게 좋아졌다고 말할 건덕지도 없고 폴드 5 대비해서 그냥 베이퍼 챔버가 조금 더 커진 거 말고는 사실 달라진 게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폴드 6는 그냥 스킵을 하고 그 외에 액세서리들을 얘기하면 저는 솔직히 워치 시리즈에 탑재하고 있는 이 프로세서가 좀 달라지면서 사용할 때 좀 속도감이 빨라진 거? 그거는 어느 정도 이제 칭찬을 하고 나머지는 사실 칭찬할 만한 게 딱히 없긴 해요. 근데 유일하게 제가 칭찬할 만한 제품이 역시나 아까 말씀드린 플립6입니다. 플립6를 왜 칭찬하냐? 일단 플립6는 이번에 바뀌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뭐 우선 디자인 관련된 건 바뀐 게 없지만 첫 번째로 뭐 이건 칭찬을 하고 말 것도 없지만 어찌됐건 AP예요. S24 시리즈의 엑시노스 2400이 어느 정도 뭐 성공을 좀 이뤘다고 해야 될까요? 사실 뭐 좀 버벅대는 이슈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남아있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선방했다. 뭐 이런 AP가 엑시노스 2400인데 플립6에는 스냅드래곤 8 젠 3를 탑재하면서 엑시노스보다는 훨씬 좋은 AP가 탑재가 됐다. 뭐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걸 수도 있지만 좋은 선택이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두 번째로 바뀐 건 역시나 램이에요. 단가를 맞추려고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었겠지만 어떤 이유에선지 모르겠지만 플립은 항상 8램을 추구했었거든요. 그래서 플립 유저들이 항상 이야기했던 건 제발 12기가 램을 넣어줘라, 이런 니즈가 굉장히 강했거든요. 아마 플립5 때 이걸 탑재했으면 좀 더 성공했을 수도 있겠지만 뭐 이번에 플립6에 확 갈아엎어서 12기가 램을 넣은 거, 아무리 램 플러스를 이용해서 롬에 있는 걸 8기가 정도를 끌어온다 하더라도 물리램으로 8기가냐 12기가냐 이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칭찬할 만한 일이에요. 그래서 플립3나 4를 사용하시는 분들, 뭐 혹은 그 전 모델인 1, 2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번에 플립6로 갈아타실 만한 뭐 그런 하나의 명분이 되는 게 바로 이제 램 12기가를 넣은 거고, 자, 그 다음에 칭찬할 건 역시나 이제 배터리인데요. 저도 플립을 좀 이용해봤어서 아는데 플립이 배터리가 금방 닳아요. 배터리의 용량이 그만큼 크지 않았던 건데 이번에 플립6는 배터리 용량을 전작 대비해서도 300mAh나 커진 4000mAh 배터리를 탑재했어요. 그러니까 S24하고 배터리 용량이 같은 거예요. 배터리 용량을 늘려갔다는 건 굉장히 많이 노력한 거고 어찌됐건 이것도 소비자의 니즈를 반영시킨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께서 플립을 이용하시면서 가장 불편했던 거, 저 또한 플립을 이용하면서 진짜 싫었던 것 중에 하나가 역시나 카메라 화소거든요. 플립 같은 경우는 카메라의 화소가 진짜 낮았어요. 아니 메인 카메라가 1200만 화소밖에 안 되니까 좀 깔끔한 사진을 찍고 싶어도 이게 깔끔하게 노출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유저들의 불만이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플립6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5천만 화소를 탑재했어요. 갑자기 1200만 원에서 확 점프를 시켰죠. 아주 놀라운 일이죠. 이것 또한 어찌됐건 유저들의 니즈를 반영시켰다. 벌써 램, 배터리, 그리고 카메라 화소까지 원하는 거는 일단 세 가지를 넣어줬어요. 자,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으로도 플립6는 진짜 업그레이드가 많이 된 거예요. 하드웨어적으로 진짜 업그레이드가 많이 돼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혹시나 1, 2를 쓰시거나 뭐 기본적으로 이제 3, 4를 쓰시는 분들, 이분들이 바꾸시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여러분께서 플립6로 바꾸시려면 다시 또 몇 개월 동안 고가 요금제를 이용해서 단말기 할부 원금을 낮춰야 되고 뭐 부가 서비스도 가입해야 되고 뭐 이런 불편한 점이 좀 있잖아요. 자급제를 이용하시는 게 아니면 이거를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고정 댓글에 있는 엘지티샵에 들어가 보시면요, 굳이 고가 요금제나 부가 서비스를 강제로 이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요금을 할인해주지 않냐? 아니야, 할인해줘요. 정말 엄청 저렴한 요금이 아닌 이상은 최대 50만 원까지 엘지티샵 자체에서 단말기 즉시 할인을 해주고요. 거기다가 통신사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공시지원금이나 선택약정 뭐 당연히 가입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또 여러분 이번에 약간 혜택이 있대요. 8월 8일부터 플립6에 대해서 50만 원의 공시지원금을 확정을 줬다고 해요. 그러니까 기존보다 공시지원금이 한 번에 쫙 점프된 날이 바로 이 영상이 올라가는 8월 8일인데요. 근데 사실 뭐 선택한 요금제에 따라서 공시지원금의 차이가 조금 있겠지만 맥시멈 공시지원금 50만 원, 거기다가 자체적인 할인 50만 원, 기본빵으로 단말기 할부 원금 100만 원을 다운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플립6 512 모델이 160만 원 정도 하거든요. 단말기 할부 원금 60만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죠. 그리고 내가 이제 바꾸겠다는 마음만 먹으면 편하게 그냥 스마트폰으로 그냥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편해요. 내가 직접 가지 않아도 되니까. 물론 뭐 제품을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프라인 매장을 가시는 것도 맞겠지만 내가 시간이 없고 그냥 플립6로 바꾸려고 결정을 해서 하시는 분들은 온라인상으로 그냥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결정을 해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제 최대한 빨리 받아보고 싶잖아요. 근데 이 엘지티샵은 대리점에서 직접 운영하는 곳이라서 신청하는 순서에 따라서 단말기가 배정된다고 하니까 구입하실 분들은 빠르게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매가 완료가 되면 진짜 빨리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플립 3, 4 이용하시는 분들 플립6로 구매하실 거면 엘지티샵 괜찮은 것 같아요. 인터넷이나 TV와 핸드폰을 동시에 구입하면 시중에서 따로 구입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혜택으로 최대 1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세하게 상담받고 싶으시면 카톡이나 전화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딱히 불만은 없었는데 최대 밝기가 이제 2600니트까지 늘어났어요. 물론 외부 디스플레이는 조금 다르게 이제 1600니트까지 최대 밝기가 설정이 되는데 사실 플립에 조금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외부 디스플레이의 해상도였거든요. 이게 이제 1080까지만 지원을 해줘도 스마트폰을 열지 않고도 그냥 외부 디스플레이로 가볍게 영상을 보기에도 굉장히 좋을 텐데 이게 1080이 아니라 여전히 이제 720을 지원한다는 거, 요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뭐 다음이나 다다음 모델쯤엔 그걸 또 반영시켜줄지 뭐 그거는 일단 기대해봐야 되겠지만 이번에 플립6에는 해상도가 전작과 그거는 이제 똑같다는 거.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플립만의 문제는 아니고 스마트폰 자체의 문제 역시나 이제 발열인데 플립6가 이번에 플립 최초로 베이퍼 챔버를 넣었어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 발생하는 열을 최대한 이제 빠르게 분산시켜주기 위해서 바형 스마트폰이나 폴드에만 들어가는 베이퍼 챔버라는 걸 처음으로 넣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발열을 줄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이건 그냥 제 생각인데 flex window는 뭐 기존에 있었고 배터리의 용량이나 카메라의 화소를 5천만 화소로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다 보니까 발열이 예전보다 좀 더 더 있을 거라는 걸 예상해서 베이퍼 챔버를 넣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찌됐건 베이퍼 챔버라는 걸 넣었다는 것 자체는 칭찬할 일이죠. 자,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전부 다 하드웨어의 스펙이 완벽하게 달라진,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된 걸 이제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소프트웨어에 대한 변경사항은 없을까요? 네, 소프트웨어에 대한 변경사항은 딱히 크게 없는데 One UI가 업데이트된 거야 뭐 그거는 이제 매번 모델이 바뀔 때마다 업데이트 되는 거니까 뭐 그건 크게 다룰 만한 내용은 아니고요. 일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한 가지 그냥 조금 바뀐 게 있다면 외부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Flex Window를 이용한 이제 통역 기능이 추가가 된 거죠. 플립을 다 열지 않고도 상대방도 내 언어를 볼 수 있고 나도 상대방의 언어를 보면서 서로 대화를 할 수 있는 이런 소프트웨어 기능이 바뀐 거. 그리고 스냅드래곤 8 젠 3가 탑재됐다고 그랬잖아요. 최근에 미디어텍이 삼성과의 콜라보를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거의 첫 모델로 아마 갤럭시 탭 S10이 나올 것 같은데 아직 뭐 확정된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그 모델들로 이제 스타트를 할 것 같아요. 이유는 역시나 가격이에요. 제가 미디어텍 쪽에 있는 분께 한번 확인해 봤더니 가격을 엄청 다운시켰대요. 그래서 제가 알아본 바로는 미디어텍 측에서 지금 사활을 걸고 이 갤럭시와의 호환성 그리고 최적화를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대요. 추후에 스냅드래곤이 계속 탑재가 되긴 할 것 같은데 혹시나 이게 마지막 스냅드래곤이 탑재되는 플립일 수도 있다는 거. 이거는 뭐 가설이지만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나중에 성능적으로 문제가 없고 괜찮다는 판단을 삼성에서 해버리면 플립과 폴드의 AP를 이렇게 나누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그냥 가설로 해봐요. 자, 그래서 여러분 저는 아까 말씀드린 그 모델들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번에 플립6를 구매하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려요. 완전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모델들을 이번에 추천해드릴 만한 거 이런 건 사실 딱히 없는데 진짜 아쉽지만 뭐 QC에 대한 이슈만 아니라면 저는 플립6만큼은 진짜 추천을 드릴 만한 스마트폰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하반기에 출시된 갤럭시 중에 제가 유일하게 이것만큼은 한번 구매해 보셔도 될 것 같다, 이거는 삼성에서 소비자의 니즈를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했다 하는 제품 플립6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어요. QC에 대한 부분이 있다는 게 진짜 아쉽고 잘 만들어 놓고 욕을 먹은 것 자체가 너무 아쉽긴 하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들이 좋아하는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고 그거를 반영시킨 건 플립6만큼 바뀐 건 없다라고 생각해요. 뭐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플립 유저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부탁드리고 전 지금까지 Super Roader였습니다.